불지옥을 맛볼 수 있는 운동, 이 운동도 장난이 아니에요. 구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구운단추입니다. 오늘은 엉덩이 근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제가 필라테스를 갔는데 선생님 엉덩이가 너무 예쁘신 거예요. 집에 왔는데 엉덩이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저 변태 아닙니다. 1년 동안 꾸준히 집에서 엉덩이 운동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했어요. 엄밑살이 굉장히 고민이 많았고 미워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골반 자체가 면봉이어서 어떤 옷을 입어도 밋밋하게 느껴졌는데 이 운동을 하고 나서 태가 달라졌어요. 우리는 이 엉덩이 근육이 발달되면 그냥 단순히 예쁘기만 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엉덩이 근육은 우리 건강과 장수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. 응? 무슨 장수와 연관이 되어 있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우리 상체와 하체를 연결시켜주면서 허리, 골반, 허벅지를 한꺼번에 잡아주면서 척추를 바로 세워주는 것이 바로 이 엉덩이 근육입니다. 엉덩이 근육이 만약에 약해지면 우리 몸의 균형도 서서히 무너지면서 잘 넘어지죠. 저도 몰랐던 또 엉덩이 근육의 역할은 혈당 조절 기능을 증가시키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허리와 무릎 통증을 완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와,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중요하다 안 하다? 중요하다! 불지옥을 맛볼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면요. 유튜브에 소미핏님 영상 중둔근 운동이 있는데요. 20분짜리 영상인데 실질적으로 운동은 15분 정도 됩니다. 와, 저는 이거 처음에 하고 엉덩이 주사 맞은 것처럼 너무 얼얼하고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엉덩이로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? 꼭 이 운동을 해야 될까? 약간 사람이 합리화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도 이 운동을 한 번만 하더라도 효과가 눈에 보여서 재미있다 라고 생각하게 돼서 일주일에 2번, 3번 정도 운동을 했었습니다. 지금은 2주에서 3주, 한 번에서 2번 정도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다행히 엉덩스 근육이 발달된 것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. 칭찬합니다. 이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처음에 어떻게든 횟수를 채우려고만 노력을 했었는데요. 그렇게 하면은 몸이 오히려 다치거나 엉덩이 근육이 발달되는 게 아니고 허벅지가 굵어지거나 허리가 다칠 수가 있어요. 너무 많은 운동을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정확한 자세를 하시기 위해 노력하셔야 됩니다. 누가 내 자세를 봐주는 게 아니면 꼭 거울을 보시고 따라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데드리프트인데요. 이것도 소미핏님 영상을 보고 저는 따라했었어요.
저는 초보여서 3kg 아령을 한 개를 들고 처음에 시작했었는데요. 이 영상에도 설명을 해주시지만 이 운동을 할 때 꼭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에 두시고 복근과 코어에 힘을 주신 다음에 운동하셔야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. 이 운동도 장난이 아니에요. 후에 보면은 힙업 운동 굉장히 많아요. 영상을 따라했는데 이 영상들이 가장 저와 잘 맞더라고요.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잘 맞는 엉덩이 운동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비루해 보일 수 있는 저의 엉덩스이지만 저는 이 운동을 하고 나서 개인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유를 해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